서울의 성자 정호승. 오늘도 내가 남보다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금 당장 서울 지하철 교대역으로 가보십시오. 이 세상에서 자기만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서울의 교대역에 모이는 맹인들을 찾아가 보십시오. 어둠 침침한 지하철 정거장 통로 끝 낡은 비닐 가방 속에 손을 넣고 100원짜리 동전을 헤아리거나 혹시 누가 볼세라 역 기둥에 몸을 숨기고 물도 없이 꾸역꾸역 김밥을 먹고 있거나 손수건을 꺼내 정성 들여 하모니카를 닦고 있거나 검은 색안경을 낀 채 흰 지팡이를 짚고 꾸부정하게 서서 열차를 기다리는 서울의 성자, 그들을 찾아가 위안을 얻으십시오. 찬 먼지바람을 맞으며 김밥을 다 먹고 차례대로 구파발행 전동차에 몸을 싣는, 더듬더듬 흰 지팡이를 두드리며 하모니카를 다시 부는, 하모니카를 불다가 그대로 외로운 하모니카가 되어버리는 위안의 성자, 그들을 찾아가 큰 위안을 얻으십시오.